박수영 왔습니다. 예, 수고하셔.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방송국에서 또 취재하겠다고 와가지고.
아이고.
아침에 지나가시면서 격려해 주셔가 너무 감사하지 뭐.
제가 뜨끈뜨끈한 뭐 하나 사줄라니 뇌물 같아서.
와. 아이고, 식사 맛있게 하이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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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좀 춥다. 괜찮으세요? 날씨가 쌀쌀하지? 잘 하이소. 건강하이소. 예, 건강하십시오. 예.
우리 운동 왜 안 하는
예, 열심히 댕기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어머니 잘 계셨어요? 날씨 오늘 많이 춥다. 괜찮아요? 추운데 잘 좀 몸 조심 잘 하이소. 오늘 추운데 몸 조심하이소. 오늘 되게 춥더라. 건강하이소. 오늘 계시네, 어쩐 일로. 저번에 왔는데 아들만 있더라. 예, 예. 고향에서 도와주셔야지 어쩝니까 뭐. 어머니 잘 계셨어요? 뭐 혼자 계세요 오늘은? 어, 혼자만 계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저도 열심히 합니다.
아침에 그 사거리에서 봤는데.
아, 예, 아, 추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제 밤에도 11시까지 있었거든요. 메트로 사거리에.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요새 또
예, 박수영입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선거 얼마 안 남았는데 좀 이제 직접 느껴본 부산의 민심은 어떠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부산의 민심 몇 번 요동을 친 것 같아요. 강서구청장 선거 지고 그다음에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하면서 상당히 위기 상황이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 들어와서 상당히 역전을 시켰고 이재명 대표가 부산대병원을 패싱했습니다. 부산대 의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부산 시민들의 자존심입니다. 부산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애들이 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패싱하는 바람에 부산의 민심이 다시 역전돼서 저희 당에 매우 유리한 구도가 만들어졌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중앙에서 불어오는 바람, 이 약간 몇 가지 문제들 때문에 다시 모든 지역구가 박빙승부 지역구로 지금 바뀌고 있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중전, 공군의 지원은 받지 못하더라도 우리 토착 민병대들이 움직여가지고 백병전을 벌여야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 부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의원님의 공약은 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네, 뭐 제 1번 공약이 산업은행의 남구 유치입니다. 지금 5,000평의 땅을 비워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법안도 다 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반대 때문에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루어져야 남구가 발전하고 부산이 발전하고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는 매우 중요한 고리인데, 그래서 우리가 다수당이 돼서 이걸 통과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같아요. 사실 박재호 의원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부산 남구에 산업은행을 유치하겠다라는 공약을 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게 본인도 법안을 냈는데 기존의 세 개의 법안, 산업은행 이전에 대한 법안이 있었는데 거의 동일한 법안을 또 네 번째로 냈습니다. 그 낸 시점이 앞에 법안 나온데 1년이나 뒤거든요. 그 1년 동안 뭘 싸웠느냐? 이 법안을 통과시킬 거냐 안 시킬 거냐. 이것 때문에 민주당과 우리 당이 격렬한 싸움을 벌이고 있었는 상황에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를 설득해서 민주당 당원들을 설득해서 의원들을 설득해서 이 법 통과시키는데 몰두를 해야 되는데 뜬금없이 새로운 법안이라고 냈는데 다른 거는 없습니다. 부산으로 이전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법안 하나 낸 거는 그냥 통과되면 한 얹어가고 안 되더라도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 하는 면피용 법안이 아니었느냐. 해야 될 일은 이재명의 설득인데 한 일은 추가로 법안을 네 번째 법안을 낸 것이죠. 이런 부분이 매우 안타깝고 지금도 산업은행 이전하겠다고 공약을 내세워놨는데 부산에 오면 산업은행 이전하겠다고 하고 민주당에 올라가면 더불어민주당에 가면 의총이라든지 당대표 면담이라든지 심지어는 이렇게 중요한 문제 같으면 삭발투쟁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액션 전혀 취하지 않고 지역에서의 선거 공학적으로 접근하는 방법만 쓰고 있어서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부산 남구 갑과 을이 합구가 됐다 보니 다시 새롭게 이제 좀 준비해야 되는 게 필요하잖아요. 이제 원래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지역 현안 공약이 좀 뭐가 있을까 좀 궁금해요.
네, 그래서 매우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을은 천혜 자연 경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기대라고 하는 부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바닷가입니다. 근데 이게 그대로 개발이 좀 더뎌서 많은 부산 시민들이 찾아오거나 외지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곳이 아닙니다. 근데 이걸 제대로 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통편도 부산역에서 출발하는 트램을 이기대까지 넣어가지고 이 일대 5, 6도라고 하는 부산 상징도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를 완전히 제대로 된 부산 최고의 관광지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미술관도 3개가 들어가도록 돼 있고 천혜의 관광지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용호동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좀 지하철이나 트램이 없기 때문에 교통이 많이 막히고 있는데 이 부분을 풀어야 되는 이슈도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국민의힘이 최대 과제를 가지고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국민들은 제가 투표 과정을 쭉 지켜보면 내분을 제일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안쪽에서 싸움이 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소위 언론에서 윤한 갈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1차 정리가 됐고 2차전이 지금 벌어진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두 분이 워낙 가까운 분들이고 20년 지기에다가 또 승리해야 된다고 하는 절체절명의 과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빠른 시일 내에 봉합이 되고 새로운 그 시너지 효과를 내어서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겨야지 지면 대한민국의 불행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한 것처럼 이 종북 좌파 세력이 주류로 등극하려고 하는 게 이번 총선의 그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한다면 반드시 이를 저지해야 되는 것은 우리 당 당원과 국회의원 후보자들의 역사적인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분도 그런 흐름을 알기 때문에 금방 또 융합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시스템 공천을 직접 보신 당사자로서 이번 공천이 좀 어땠는지, 공정했는지, 정말 시스템 공천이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공천은 완전히 사천이었거든요. 말로만 시스템. 그러나 안에 내용은 전부 친명, 찐명, 뭐 친명 변호사 이런 분들이 공천하는 완전히 사천이었고요. 여론조사 통계도 사실 맞나 싶은 의심이 들고 박용진 의원도 여러 번 이의를 제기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시스템 공천이다. 다시 말해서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개인을 자기가 친하다고 해서 뭐 봐주고 넣어주고 통계를 마사지하는 이런 일들은 전혀 없었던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용산에서 온 젊은 선수들이 많이 탈락하는 결과를 가져왔고요. 우려했던 검사들이 대거 공천된다. 이것도 사실이 아닌 판명이 난 것이 시스템 공천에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마지막으로 그러면 남구 유권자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우리 부산 남구는 사실 큰 잠재력을 가진 곳입니다. 문화의 중심지이고 교육의 중심지이고 관광의 중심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제대로 그 역량을 발휘하지 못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저는 해결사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를 만들어봤고 부산 갑, 남구 갑을 남구 최고의 도시, 부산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갑을이 합쳐졌기 때문에 용호동을 포함한 을 지역도 남구의 최고, 그리고 부산의 최고로 만들어서 남구가 해운대구를 제치고 부산 1등으로 다시 복귀할 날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합리적이고 현명한 남구 주민 여러분, 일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야 남구가 발전하고 그래야 부산이 발전합니다. 일 잘하는 박수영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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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무실에. 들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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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사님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예.
아멘, 아멘, 아멘.
예, 예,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잘 도와주십시오.
가마.
이겨야 됩니다.
목사님 많이 막 기도 많이 하더라.
예, 그래요. 예, 예.
나 좋은 사람 붙여주려고 기도할게.
예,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추워 죽겠다.
옷 다 쉬게 해봐라. 감기 안 들게.
뭐, 더 이상 뭐 어째 있노, 뭐. 할 수 없지, 뭐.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